아니 지금 감기가 좀 심해. 그래서 지금 파카 입고 지금 그래도 몸이 으스스 떨리고 그렇죠.
괜찮아요. 좋아요. 약국 필요.
약 먹는 것보다 우리나라 사람들은 이 음식에서도 이게 보약처럼 보양식을 갖다 먹으면서 몸도 튼튼하게 만들어요.
오, 약국 식당?
약국 식당이 아니라 약이 되는 음식이에요.
약국 식당?
들어가 볼래요?
오케이.
파주에 산삼 먹으러 갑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이고, 예, 아이고 안녕하세요.
예, 예, 어서 오세요.
아이고 반갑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아이고 소문 듣고 왔습니다.
예.
이게 다 뭡니까?
아, 예.
이게 뭐예요 이게?
예, 그건 더덕입니다.
이 더덕.
예.
아, 술을 담근 건가요?
더덕주.
예, 예.
이거는
그건 산양산삼. 예. 산양산삼.
산삼?
예, 예, 예.
안녕 산삼.
산삼.
귀한 걸 이렇게 아무데나 이렇게 위에 올려놔도 괜찮아요?
네네. <laughs> 아니요, 이거는 이제 말굽버섯이라고
이거 간장인가요?
다 몰라요.
그래가지고, 예, 거의 우러나온 거죠. 예.
백두산에서 공수해왔다는 약버섯, 말굽버섯, 암, 당뇨, 관절염에 아주 좋다고 합니다.
이게 다 뭡니까 이게?
요거는 이제 지금 이제 산삼복탕에 들어가는 약재들하고 산삼하고 준비해 놓은 겁니다.
예예, 앉으세요. 네네네.
예.
이게 다 들어가는 거예요 이게?
네, 네, 네.
탕 하나를 위해 마련해놓았다는 수많은 약재와 약초들. 신받다.
이거는
요건 이제 산양산삼, 산삼복탕에, 예, 들어가는 거고,
산양산삼.
산삼 이거야.
예, 예, 예. 저게 이제 메인으로 들어가는,
이거 뭐야?
이야, 이게 또 산삼이래. 산삼이 최고거든 이게.
최고?
예,
향이 강해요.
예.
아이고 꼼수 피기는 아이고 째째하다.
또 그 강원도 인제에서 필레 약수물을 직접 떠와가지고 거기에 이제 다 해서, 예, 약수물로.
물도 그냥 수돗물이 아니고
강원도 인제에서 퍼온다는 탄산약수. 물까지 보양식이네.
드실 장닭으로 저희가 지금, 예,
장따구로.
카하.
삶아놓은 거예요.
어휴 저저.
어휴, 이놈들 그냥 아주 그냥 양하고 나를 위해서 그냥 어우
예.
어휴 어휴
사우나를 그냥.
이게 음양각이라고 그래가지고요.
음양곽.
예, 예.
제일 신났네.
이제 삼지구엽초라고 들어보셨죠?
예예, 삼지구엽. 야, 무슨 오늘 무협 소설을 읽는 듯한 그런 느낌이에요.
들떴어 김경식.
구기자.
몇 분 요리예요?
이거
요렇게 해서 장닭 같은 경우에는 한 2시간 정도 푹 구웁니다.
2시간?
어휴 필레 약수에 약재 가득 넣고 푹 고아낸 장닭. 토종 장닭 사이즈가 이거 보세요. 엄청나죠? 저거 칠면조 아니야? 어이구 크다 커. <gasps> 게다가 이 각종 해산물들까지 투입할 예정이라는데 어떤 엄청난 요리가 나올까요?
근데
어? 왜? 어?
예. 예.
제일 신났다 김경식. 한국 아저씨들의 전형이죠.
세상에.
정말 엄청난 비주얼입니다. 장닭, 약재, 해산물 위에 산삼까지.
<laughs> 야, 어휴.
거기다 생낙지까지 투척.
알아서 지들이 그냥 막 비비네, 비벼.
예, 이제.
아니, 그냥 뭐요, 뭐.
200살 살아라.
어우, 그냥 보기만 봐도 이미 그냥 지금 준비 자세가 다 돼 있습니다.
예. <laughs> 예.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제가?
이제 맛있게 드시면 됩니다. 예.
건강이 끓는 소리 들리십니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얀, 진짜 맛있게 먹어요. 이 찬바람 불 때는 이거 최고인데 이거. 올겨울에 이 보양식은 이걸로 끝났네. 산삼복탕으로 끝났어요.
예.
이게 산삼 때문에 안 보이는데 이 닭이 여기 있군요. 이게 말씀하신 장닭.
예. 예.
다리 하나 보세요. 어휴, 크다 커.
푹푹 끓여. 어휴.
어휴,
거기다 이 산삼. 이 산삼이에요.
눈이 빛난다 빛나. 어휴 참, 아이고.
저희가 20년 된 당귀주라고.
갑니다.
당귀.
예.
이 20년 된 당귀주.
예, 이건 아주 약입니다, 약. 예.
야, 느끼네 느껴.
맛있어.
아이고.
무릉도원이 따로 없구나.
예.
보통 이 한약 재료로 이렇게 하면은 한약 특유의 그 냄새가 있어요.
예. 네.
근데 어떻게 여기는 그 냄새가 없냐 이 말이에요.
예. 예. 그 약재 비율하고, 예, 해산물하고의 이제 그 비율을 적절히 조절을 잘해야 되는데 몇 번 실패했어요.
해산물하고. 예. 예.
예.
아.
그러다가 이제 나중에 최종적으로 발견을 한 거죠.
아, 성공하셨네.
예, 예, 예. 고생 엄청 했습니다.
아, 성공하셨어요.
예.
너무 좋네.
성공했네.
맛과 건강을 동시에 잡은 보양식의 끝판왕. 기가 산다 기가 살아. <laughs>